시작. 100km. 오케이. 와, 지금 이거 컴포트인데? 야, 서스펜션 세팅 되게 좋다. 와, 놀랄 노자다. 서스펜션 세팅 왜 이렇게 좋아? 잠깐만요. 저 지금 드라이브 모드 스포트로 한번 놔둬볼게요. 스포트로 놔두고, 오, 이야, 펀치력 장난 아니네? 우와, <laughs> 잘 나간다. Downshifting 해가지고 얘는 아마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을 텐데 토크 컨버터가 굉장히 부드럽게 변속을 해주면서 3단으로 지금 downshifting을 했는데 5000rpm까지 쓸 때도 downshifting이 돼요. 그래서 5000에서 쭉 쓰면서 6200 정도 되면 자동으로 이제 shift up을 해서 변속을 해버립니다. 내가 수동으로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아, 근데 얘는 수동 모드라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제가 다이얼 모드를 별로 안 좋아해요. 다이얼 기어 노브는 움직임 자체가 이게 마음에 안 든다고. 이야, 그리고요, 이게 스포트로 딱 놔두면요, 기본적으로 스티어링 휠의 담력 자체도 굉장히 단단해지면서 아주 스포티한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게 이 친구가 도와줍니다. 우와, 아직 풀 악셀까지 밟아보지도 못했는데 겁나 잘 나가네요, 차 진짜. 파워면에서는 또 현대가 딸릴 게 없지. Downshifting 하면 와, 어우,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도 얘가 잘 받아줄 거란 느낌이 들어서 해봤거든요. 물론 타이어 쪽에서 미끄러질 수도 있겠지만 서스펜션이 움직이는 게 느껴져요. 진짜 이 뼈다구들이 움직이는 게 느껴지는데 세팅 진짜 잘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X3 정도는 되는데 정말로 X3M이나 M서스가 들어간 것까지는 아닌데요, 그냥 X3 normal 버전만큼은 충분히. 야, 장난 아닌데? 아니, 이렇게 잘 만드나? 자, 이렇게 그냥 마구마구잡이로 달려보면 auto sound design이 활성화가 되면서 스포티한 느낌으로 달려나갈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와, 이렇게 달려나가는데 힘이 부족한 게 없다고?
<laughs> 놀랄 정도인데 진짜. 자, 그러면은 여기서 HDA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90km에 놔두고 얘가 지금 HDA가 딱 켜지거든요, 자동으로. 그래서 딱 이렇게 봤을 때 느낌이 어떨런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와, <laughs> 잘 가요. 잘 가는데 기존에 이제 HDA를 제가 몇 번이나 경험을 했었고, 산타페에서도 경험을 한번 했었고, 터치식? 아니야, 토크 감응식 뭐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놀랄 건 아니에요. 근데 오늘 그래도 이 친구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해볼 거는 HDA2고 차선 변경이 자동으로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거든요. 이게 오토파일럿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 가다 보면은 충분히 얘한테 맡겨놓고 갈 수 있을 정도로 안정감을 주거든요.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HDA를 켜놨으니까 제가 주변에 한번 상황을 확인 좀 시켜봐 드릴게요. 좀 여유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까요? 앞쪽에 디지털 클러스터에는 사람 눈을 인식하게 해가지고 내가 졸고 있는지 안 졸고 있는지, 눈을 뜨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확인을 해주고요. 지금 제가 한번 깜빡이를 넣어서 들어가 볼 건데, 깜빡이를 넣으면 아니야, 자동으로 안 돼요. 이게 뭔가 자동으로 차선을 변경을 하는 조건 같은 게 있나 봐요. 근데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일부러 깜빡이를 넣어 놓고 있어 보기도 하고요. 깜빡이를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핸들을 잡으라고 나오네? 핸들을 잡고 깜빡이를 켜야? 아닌데? 핸들을 잡고 있는 상황에서 깜빡이를 켜고 있으면, 아, 자동으로 들어가네. 그리고 깜빡이를 풀면 얘가 들어가고, 다시 핸들을 잡은 상태에서 깜빡이를 넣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오. 아, 근데 난 이거 좀 애매한 게 있잖아요. 깜빡이를 내가 이거 손을 잡고 깜빡이를 자동으로 넣으면 그게 의미가 있나? <laughs> 난 이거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요. 현재 상황으로서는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썩 그렇게 HDA와 ADAS와 주행 보조장치의 어떤 그런 느낌들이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 괜찮네요. 이렇게 썩 나쁘지 않고, 지금 봤을 때 알칸타라로 다 이렇게 되어 있고 많은 부분들이 정말 고급감이 흘러 넘치거든요. 근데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타원형 구조의 디자인들이 여기저기 산재해 있어요. 느낌을 봤을 때는 굉장히 고급스럽기는 한데 여기까지가 조금 좁게 되어 있다 보니까 저는 이 부분이 그렇게 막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마음에 들려고 하면은 이런 버튼들 누르는 느낌들이 좀 약간 딸깍 딸깍 하는 그 아우디스러운 느낌 있잖아요. 그 딸깍 딸깍 하는 그런 느낌이 없이 그냥 쑥 슥 들어가요. 슥. 자, downshifting.
그러다 보니까 실내 고급감은 충분히 충만하고, 이런 소재적 고급감, 안쪽에 있는 모든 부분들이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스티치도 색깔이 딱 마음에 들거든요. 그리고 브라운 시트로 딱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감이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리는 맛, 끄는 맛, 뭔가 터치를 했을 때 나오는 햅틱의 느낌이 굉장히 구리다. <laughs> 좀 이렇게 딸깍 딸깍 하는 그런 느낌들. 그리고 실내 안쪽에 HUD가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선명하지가 않아요. 그 HUD 밝음을 확인하는 뭔가 버튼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아, 밝기가 너무 어둡게 되어 있었구나. 최대한 밝게 한번, 최대한 밝게 해도 잘 안 보이는데? 뭔가 그리고 선명하게 상이 딱 맺히지가 않아요. BMW처럼. 그러니까 약간 흐리멍텅하고 좀 초점 안 맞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 부분이 너무 좀 좁아요. 좁다 보니까 여기에서 보여지는 상 같은 것들이 조금 더 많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디스플레이도 좀 한 이 정도 정도 커지고, 그리고 저 디스플레이는 보기는 되게 좋고 길고 멋지긴 한데 손이 안 닿아요. 그래서 뭔가 터치를 할 수 있는데 터치하려면 운전하는데 이렇게 돼야 돼요. 좀 위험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가 너무 많아. 그래서 대부분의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은 여기서 버튼을 눌러갖고 단축키로 들어간다거나 여기에서 누르는 다이얼, 요 느낌으로다가 봐야 되고요. 그리고 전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깥쪽에 조명 감응식이 돼가지고 좀 더 밝게 보여질 수도 있고 어둡게 보여질 수도 있는데, 이건 BMW보다 훨씬 빨리 밝고 어두운 것들이 이렇게 삭삭 변화를 하기 때문에 쓰기엔 굉장히 좋아요. 보기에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디자인이 좋아. 진짜 딱 아쉬운 거 딱 세 가지? 아 그래, 세 가지. 첫 번째, 디스플레이 너무 멀어. 손이 안 닿아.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너무 얇고 길어서 저 디스플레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좀 더 작고 좀 더 앞으로 와서 조금 더 위로 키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그뿐이에요. 두 번째 아쉬운 부분, 여기에 이렇게 타원형 구조로 되어 있는 이 디자인이 예뻐 보일 수는 있겠지만 보여지는 정보의 구간 자체 디스플레이가 워낙 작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터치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적고요. 그리고 많은 부분들이 터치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따르는 햅틱의 느낌이 썩 그렇게 고급지진 않아요. 그리고 이걸 눌렀을 때, 버튼들을 눌렀을 때 뭔가 딸깍딸깍거리는 그 버튼을 누르는 참맛이 느껴지기보다는 그냥 물컹물컹 들어간다 라는 느낌. 그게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쉬운 부분은 이제 핸들 디자인인데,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을 이제 이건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또 마음에 드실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 저는 뭐 할 말은 없어요. 할 말은 없는데, 하지만 전 일단 그래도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HDA2도 경험을 해봤고 HDA가 어느 정도 잘 나가는지는 잘 봤잖아요. 테슬라까지는 아니에요, 확실히 얘기하면. 하지만 이런 직선 도로, 고속도로처럼 쭉 뻗은 도로에서는 충분히 잘 나가고도 남아 돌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포츠 주행이라기보다는 한번 달려나갔다가 멈췄다가 다시 또 달려나갔다가 하는 기본적인 스포츠 주행들, 잘 서고 잘 멈추고 잘 돌아나가고 차량의 거동성이 괜찮은지, 그리고 서스펜션의 느낌이 어떤지에 대해서도 계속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한번 달려나가 보죠. 겨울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주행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적절한 선에서 스포츠 주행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GV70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컨셉 자체는 준중형 SUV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기는 어느 정도 적당한데 그 큰 GV80의 3.5 터보의 powertrain이 여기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파워는 남아 돌 거고요. 그러기에 이렇게 밟아 나가면 정말 정말 잘 나가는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야, 시원하다. 물론 차량을 갖다가 막 엄청나게 휘잡아 돌리면서 파워 주행을 하거나 파워 슬라이드를 내거나 트랙 주행을 한다거나 드리프트를 한다거나 그런 느낌은 당연히 아니겠죠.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직선 구간에서 이렇게 달려나가다가 멈추고 다시 거기에 상응해서 다시 밟아 나갔을 때 이런 즉각적인 acceleration, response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기민하고 마음에 든단 말이죠. 특히나 이렇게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는 구간에 있어서는 되게 기민함이 느껴진단 말이에요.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좀 지금 굉장히 날씨가 추워서 제가 함부로 차량을 밟고 돌아다닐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스포츠 주행이라고 치고 좀 밟았다가 뗐다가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막 이러고 있는데 굉장히 잘 가네요. 파워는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지금 이제 한번 치고 나가 볼 건데, 야, 고속 안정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아니, 서스펜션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얘 active damping control system이 들어가 있나? 자, 한번 볼게요. 드라이브 모드를 들어가게 되면 커스터마이징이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커스텀이 있네. 커스텀 있고 설정 들어가면 서스펜션 컴포트 있고 스포트로 두면 와, 짱짱해져. 컴포트로 두면 부들부들해져요. 간극이 세진 않아요. 하지만 오, 스포트로 놔뒀을 때 상당히 든든한 느낌이 돼요. 스티어링 모드는 스포트로 놔뒀을 때 굉장히 단단해져요. 확실해요. 그리고 컴포트로 놔두면 부드러워져요. 괜찮습니다. 미션의 조작은 조금 아쉽다. 미션은 좀 아쉬운데 powertrain 스포트로 놔둬볼게요. AWD 같은 경우에도 컴포트로 놔두면은 이제 편안한 운전에 최적화된 모드지만 스포트의 AWD 모드를 두면 이제 4륜으로 꽉 잡아주겠죠. traction을 확 맞춰주겠지. downshift도 3단까지는 굉장히 자유로운데 그 이전부터는 잘 안 돼요.
그리고 이게 스포츠로 딱 놔두잖아요. 그러면은 양쪽에 side bolster가 싹 내 몸을 잡아주면서 잘 잡아줄게 라는 안도감을 주거든요. 굉장히 편한데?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같은 날씨에 블랙 아이스가 있을 수도 있고 적절하게 눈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코너링 테스트는 도저히 못하겠어요. 무서워서. 오늘은 코너링 테스트나 급격하게 빠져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테스트를 해보진 않을게요, 여러분들. 직발이 어느 정도 잘 나가고 파워가 괜찮고 서스펜션 그리고 승차감, 안정감 이런 것들이 괜찮은지에 대해서만, 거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와, 근데 진짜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제가 서스펜션 세팅을 언제부터 옛날에 느꼈었냐면 그랜저 IG 때부터 아, 이거는 달라졌다, 현대차가 예전과는 정말로 달라졌다라는 걸 확실히 느꼈는데, 제네시스 GV80은 솔직히 많이 실망했었거든요. 근데 GV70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진짜 뭐 빨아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게 새로 나온 GV70의 차키입니다. 되게 이런 거 보면 되게 예쁘네요. 오, 여기도 뭐 이렇게 들어가, 뭐가 뒤에 누르면 이거 봐봐요. 뿅 나오고 딱 들어가고, 차키 디자인은 조금 아쉬운데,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 있는 이 트림이 그렇게 눈에 도드라지는 트림이 없어요. 이렇게 도어 캐치라든지 도어 트림 같은 거라든지 이런 사이드 이런 부분들의 디자인들이 그렇게 도드라지지는 않게 보이지는 않는데 좀 디자인이 별로 그렇게 썩 예쁘진 않아요. 이게 나중에 제가 사진을 찍어서 같이 이렇게 영상으로 띄워드리긴 하겠지만 이게 도대체 무슨 디자인을 한 걸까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일단 승차감 하나 끝내줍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시트 포지션에 이 정도의 시야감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모델 Y 정도가 이 정도가 될 거예요. 제가 투싼을 이번에 하이브리드, 투싼 하이브리드를 시승을 하고 리뷰를 하면서 가장 좋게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시야감과 제가 딱 앉아있는 착석감 그리고 시트 포지셔닝, 이 부분을 제가 제일 좋아했었는데 그거보다도 훨씬 이 친구는 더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저는 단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서스펜션 자체가 투싼은요 저속에서만 좀 잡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적으로 고속 영역으로 들어갔을 때 확 잡아 끌었을 때는 좀 많이 불안하고 그랬거든요. 얘는 되게 탄탄해요. 아, 고속에서도 이렇게 탄탄하냐? 물론 powertrain이 그때는 이제 하이브리드였고 얘는 이제 3.5 터보니까 얘 마력이 거의 380마력 가까이 될걸요? 390마력이었나? 얘 상당해요. 꽤나 높은 출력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든든하고 빵빵한 토크감과 그 나중에 쏟아지는 마력에 의해서 되게 시원시원한 가속감이 느껴지는 거는 투싼이랑 느껴지는 게 다르겠지만 거기에 따른 서스펜션 세팅조차도 잘했다라는 얘기예요. 댐핑의 감쇄력 자체가 굉장히 쫀득쫀득해요. 아주 잘 만들었는데?
야, 이거 진짜 제가 저 사실은 GV80을 생각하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GV80을 생각하고 이 차량을 타면 아, 좀 몰라, 마음에 들지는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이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랬어요. 근데 조금 많이 놀랬습니다. 많이 놀랬어요. Powertrain을 커스텀으로 놔두지 말고 다시 이제 누르면 이제 스노우 모드가 있고 머드 모드가 있고 샌드 모드가 있어요. 자, 오늘은 스노우 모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스포츠 모드로 여태까지 달렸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뭐 아쉬울 게 하나도 없는데, 와, 이거 스포츠 모드로 달렸을 때는 정말 나 간만에 한국 차에 반했네. 제가 제일 처음에 한국 차량에 반했었던 게 스팅어랑 G70 3.3 터보였거든요. 이게 2.5 터보만 돼도 되게 달릴만 나겠다. 왜냐면요, 봐요. 2.5 터보도 300마력이 넘어요. 근데 서스펜션 세팅은 이거랑 비슷할 거 아니에요. 굳이 뭐 3.5 터보랑 3.3 터보랑 이거랑 별 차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럼 느낌이 상당할 텐데? 300마력이면 충분하지. 이 정도 급에서 이런 껑충이 차를 갖고 뭐 내가 트랙을 달릴 거야, 뭐 어쩔 거야. 제가 모델 Y를 안 산다면 GV70 2.5 터보도 상당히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스노우 모드에서도 이렇게 달리는데 뭐 이렇게 잘 나가 차가. 브레이크도 되게 좋아요. 브레이크 이렇게 밟았다가 다시 달려나가고 약간의 터보렉은 있네. 터보렉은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는 지금 제가 스노우 모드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스포츠로 다시 한번 놔둬 볼게요. 자, 급가속, 브레이크, 그리고 급가속. 아까보다 확실히 조금 줄어요. 터보렉 자체가 조금 조금 줄면서, 아, 지금 차들이 뭐 자꾸 날라다녀 가지고 이게 세게 밟지를 못하는데, 자, 오, 좋아 좋아. 반응성이 좋아. 2.5 터보는 이 정도는 아니겠지. 이 정도는 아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2.5 터보에는 Smartstream G가 들어갈 것 같거든요. 소나타 이번에 N라인에 들어갔던 그 powertrain이 들어갈 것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8단 습식 DCT가 들어가나? 아니면 그냥 파워텍의 파워 8단 컨버터? 8단 그냥 자동 변속기가 들어갈 것 같기도 한데, 아, 너무 괜찮다 차. 정말 죄송해요 여러분들. 이거 빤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극찬을 최근에 현대 차량들에 대해서 극찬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 이 새끼 뭐 현대에서 돈 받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저 전혀 돈 1원도 안 받았거든요. 전 그냥 이 차량을 타고 느꼈을 때 쫀쫀하고 괜찮은 가속감을 갖고 있고 승차감이 좋고 이러면은요, 아니 뭐 굳이 좋은 걸 욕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계속 말씀은 드리잖아요. 현대 디자인 쓰레기 같다고. 나 진짜 마음에 안 든다고. 이 홍합 스티어링 휠 디자인. 급발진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기어 노브가 없는 이 다이얼 드라이브 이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 별로라고. 이 앞에 들어가는 이 타원형의 디자인, 그래가지고 채택하면 어떻겠어요. 양옆에 디자인 자체가 좁아지기 때문에 디자인에 제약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시원시원한 디자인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도 별로 마음에 안 든다고. 하지만 주행성 자체는 와, powertrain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야, 진짜 잘 나가고 진짜 괜찮다. 기민하고. 야, 서스펜션 세팅이 왜 이렇게 좋아? 네, 이제 winding road를 살짝살짝 달리고 있는데, 와, 일부러 이런 길을 선택을 하셨군요. winding을 해볼 수 있게끔. 야, 좋다. 느낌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나가는 이 느낌 자체가 굉장히 쫀쫀하기 때문에 안정감을 줘요. 아, 근데 타이어가 조금 아쉽긴 하다. 프라이머시 투어링 AS 말고 내가 봤을 때는 PS4급 정도 넣어줬거나 PSS급 넣어줬으면 훨씬 더 나았을 것 같거든요. 어휴, 승차감 왜 이렇게 좋냐. <laughs> 아, 진짜 깔 건 까고 칭찬해줄 건 칭찬해 주자고요. 나 이거 하체 되게 보고 싶은데? 어떻게 이렇게 짱짱하게 만들었을까요? 서스펜션을 되게 세팅 잘했어요. 정말 농담하는 거 아니고 한번 시승해 보세요, 여러분들. 단순하게 그냥 현가 뭐 hyundai 까자, 제네시스 별로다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한번 서스펜션 한번 느껴보시죠. 느낌 상당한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제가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은 이 차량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릴 건 다 드린 것 같아요. winding 하면서 느껴지는 어느 정도의 탄력적인 스티어링 휠의 느낌, 쫀쫀한 서스펜션, 횡지값을 받아주는 서스펜션의 느낌, 그리고 직진 안정성 같은 것들 굉장히 좋다. HDA 되게 좋고, 말씀을 예전에 드린 적이 있잖아요. 산타페를 탈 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의 구성을 갖고 있어서 약간의 부족함이 보일 순 있겠지. 그런 게 보일 순 있겠지만 깔 게 없다고. 이 차량이야말로예요. 차량이야말로 정말 까기가 어렵습니다. 이걸 깔려면요, 정말 유수의 스포츠 SUV BMW급에서도 M40i 정도가 와야, 출동을 해야 깔 수 있어요. 정말로. 야, 오케이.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잘 만들었고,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말씀을 좀 제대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타고 가면서 1인칭 모드로 다시 탈 거거든요. 이건 1부예요. 1부로 끝내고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오케이, 여기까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인상적인데? 너무 잘 만들었네, 차를. 아, 그리고 지문인식 시스템이 있네, 진짜. 이걸로 설마 뭐 시동이 걸리는 거야? 뭐 등록을 해야겠죠. 그렇죠. 이런 거 등록하는 거 좀 귀찮아해서.
자, 이렇게 그러면은 제가 타고 다니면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거는 1부에서 말씀드릴 건, 간만에 우리나라에서 웰메이드로 진짜 잘 만든 준중형 SUV가 나왔다. 저는 투싼 보고도 되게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고속 영역에서의 안정성이라든지 급격하게 꺾여 들어가는 서스펜션의 느낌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썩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들, 후쪽 좌석 같은 거에 reclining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굉장히 마음에 들었지만 소재적 아쉬움들이 있었고, 아반떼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을 실내 구성들 때문에 제가 그렇게 좋은 점수를 주기는 어려웠지만 어쨌든 그 급에 있어서, 그 가격대에 있어서만큼은 괜찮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정말 이 몇 가지 부분들을 빼놓고서는 되게 BMW 차량에 근접해서 아우디 Q5보단 내가 오히려 더 낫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욕 많이 먹겠는데? <laughs> 욕 많이 먹겠는데, 아, 근데 진짜예요. 농담 아닙니다. 꼭 다음번에 타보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전 진짜 타보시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